여러분, 갑진년이 다가왔습니다. 신년 운세 궁금하시죠? 오늘은요, 오왕근 법사가 어, 쥐띠 운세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 쥐띠분들 운세가 어떨지 궁금하신 분들은요, 오늘 방송을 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갑진년을 중심으로 그 기운을 본다는 거예요. 사실은 정확하게 상담을 하려면요, 우리가 연월일시를 정확하게 신령님한테 문답을 구해서 점사를 봐야 됩니다. 그래도 전체적인 기운이 있으시니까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쥐띠입니다. 아, 이분들이요, 머리가 되게 좋죠. 그리고 쥐띠분들이 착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참을성이 있거든요, 쥐띠분들이요. 근데요, 이 사람들이 한번 화나면 되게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 참고 아니면 폭발을 할 때가 있어요. 어, 그리고 순발력도 있는 편이고요. 사람들과 굉장히 친화력도 있는 편입니다. 말을 잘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올해 쥐띠 분들은요, 안타깝게도 운이 전반적으로 좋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나가는 삼재에 지금 걸려 있는데 이 삼재가 지금 좋은 삼재는 아니에요. 사고수나 좀 몸이 아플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건강관리를 특히 잘 하셔야 됩니다. 제가 나이대로 조금 짚어드리겠습니다. 열일곱 살 무자생 쥐띠, 어, 제가 원래 십 대들은 안 하는데 이 열일곱 살 쥐띠가 방황수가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어떤 관심이나 좀 이렇게 사랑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손이 말을 안 했을 때는요, 무슨 고민이 있다는 거니까 어머니가 한번 불러서 한번 얘기를 들어보세요. 소통이 좀 필요합니다. 그 다음은 스물아홉 살의 병자생, 마흔한 살 갑자생 쥐띠입니다. 이동수가 들어옵니다. 어, 근데 이게 이직이나 회사를 퇴사를 한다거나 어떤 이별수가 사실은 들어와요. 그러니까 좋은 이동이 아니야. 어떤 뭐 승진의 이동이 아니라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데로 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에 어떤 좀 분란이 좀 생기는 그런 운입니다. 그 병자생 쥐띠가 올해 삼재긴 한데요. 스물아홉 살 이 쥐띠는요, 올해 정리를 하는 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정리를 하는 과정이 되게 힘들다. 근데 정리는 한번 하고 넘어가야 돼. 정리를 한다는 건 사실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정리를 하면서 상처도 있고 아픔도 있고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도 있는데 좀 내가 마음을 갖다가 조금 강하게 좀 먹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월생, 어, 삼월생, 어, 분들도 굉장히 좋은 운이고요. 팔월생하고 십일월생 분들은 좀 사고가 있습니다. 마흔한 살 이 갑자생 쥐띠 분들요, 차사고수 있습니다. 몸을 다쳐야 되는 운이 있고요. 골절수에 낙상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한 어떤 운동이나 좀 가기 싫은 여행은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어떤 사람과의 다툼이 있어요. 좀 싸울 일이 있기 때문에 싫은 사람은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얘기가 안 통하는 사람하고는 얘기를 해봤자 결과가 없습니다. 그럴 때는 차라리 입을 닫는 게 오히려 이기는 길이에요. 그래서 마흔한 살 갑자생 쥐띠 분들은요, 사람과의 관계, 어, 어떤 좀 안 좋은 사람, 질이 나쁜 사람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운입니다. 다음은요, 쉰세 살 임자생, 예순다섯 살 경자생 쥐띠입니다. 이분들 하, 정말 열심히 살죠. 어, 저희 신도님들 중에서도요, 임자생하고 경자생들이 좀 많습니다. 근데 착하고요, 어, 마음이 되게 여려요. 그리고 자수성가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착해서 오히려 좀 손해를 볼 때가 많습니다. 어, 이 년 동안 너무 힘들었죠. 진짜 이 삼재가 악삼재로 들어와서 쉰세 살, 예순다섯 살 이 쥐띠 분들 마음고생 정말 심했을 거예요. 금전도 많이 막혀 있고요. 뭐 상황도 안 좋고, 어, 어떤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앞에 안개가 낀 것처럼 정말 뿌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딱 일 년 남았어요. 갑진년에 기운적으로 볼 때는요, 아직은 때가 안 됐다고 하십니다. 올해까지는 조금 자제하자. 내년이 되면은 태양이 뜨고, 어, 구름이 걷히니 좋은 일이 있다. 지금 이렇게 좀 말씀을 하십니다. 올해요, 조심해야 될 거 알려드릴게요. 어, 우리 아이가 좀 방황을 하고요, 집안에 사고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갖다가 좀 잘 챙기시고 위험한 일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알아두셔야 될 게, 삼재는요, 나갈 삼재가 사실은 가장 안 좋고 무섭습니다. 나가는 삼재 때요, 사람이 죽는 경우도 있고요, 몸에 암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고 큰 충돌로 인해서 사고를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요, 건강운이 안 좋아서 어, 특히 건강검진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어, 투자나 어떤 개업 같은 거 있죠. 뭐 신규 오픈 확장 같은 거 웬만하면 안 하시고 내년에 하시는 게 다 좋습니다. 쥐띠분들이 다 이렇게 안 좋다는 건 아니고 갑진년을 어, 두고 봤을 때 어, 지금 이분들의 운기가 지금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 지금 어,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이 쥐띠가 삼재인데요. 어, 오왕근 법사가 이제 또 중간중간 그 삼재띠에 대해서 한 번 더 짚어드릴 거예요. 왜냐면요, 삼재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신을 모신 저 같은 경우도 삼재 때는요, 몸을 피하고요, 기도를 열심히 하고 더 낮은 자세로 임합니다. 이렇게 종교인도 삼재를 갖다 생각을 하고 조심해서 넘어가는데 일반인 여러분들은 더 조심히 넘어가셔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오늘은요, 어, 갑진년의 쥐띠 운세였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왕근 법사가 대성티비에서 강의를 시작을 했습니다. 대성티비 구독 누르셨나요? 안 누르셨으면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오왕근 법사의 강의 영상을 일주일에 한 번씩 보실 수 있습니다.